자유롭게
이깟 상처 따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제우유호 어라!
이곳에서 청산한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고화 신비.
화염이여, 불살라라!
하늘의 이치가
이번엔 액수가
병립처리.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일심동체 기폭제 점화! 야! 야! 자, 슈! 야! 펑! 공공호가 왔어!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이게 하늘의 이치다.
다 알아. 내 호령은 불 조심해! 야! 야! 흉!
이깟 상처 따위!
이곳에서 청산한다! 하! 하! 타!
모함 모함!
하! 하! 차! 찌!
앗! 앗!
불타올라라!
하! 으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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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타!
잡았다. 휙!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내 창을 보아라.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자, 야, 슈!
부수기.
잡았다. 회수. 얽혀들어라.
기폭제 점화! 슈! 자, 폭죽이 왔다고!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헛!
이 기세로 몰아가자. 내 창. 자, 하, 자, 흥! 자, 자, 슈! 자, 슈!
안녕한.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불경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자유롭게
내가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무례한 자여, 물러나라.
요이미야 강림하라! 하! 타! 하!
용서는 없어.
하!
총 공격을 시작!
헛! 째! 하! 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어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경천동시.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
일심동체. 내 창을 보아라. 기폭제 점화! 자, 하! 야! 하! 자, 야! 파!
난공이다.
잡았다. 회수. 휙! 하!
다 알아.
안녕해서.
자, 차, 하! 내 창을 보아라.
얽혀들어라.
내 호령을 들어라. 에? 흥! 자, 흉! 하! 슈! 야! 자, 화! 송구호가 왔어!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잡았다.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슈! 흥! 자, 슈! 야!
나냐에서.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